최근 식사 후 더부룩함이 평소보다 오래 가거나 이유 없이 피로가 심해지고 허리 깊숙한 곳이 묵직하게 아픈 느낌이 반복된다면 이 영상을 그냥 넘기지 않으셔야 합니다. 제가 30년 넘게 진료해 오면서 가장 자주 목격한 첫 번째 경고 신호가 바로 이런 평범한 증상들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몸이 보내는 작은 변화라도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단순한 노화나 스트레스로 여기지만 실제로는 중요한 질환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의 대학병원에서 소화기 질환, 특히 췌장과 담도 질환을 중심으로 진료해온 소화기내과 전문의 김도영 교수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은 몸은 결코 이유 없이 변화를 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그 신호를 너무 늦게 알아차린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흔히 지나치는 췌장 건강의 위험 신호 8가지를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 것입니다. 특히 어느 증상이 일시적인 현상이고 어떤 증상이 반드시 주의해야 할 위험 신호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지만 결정적인 확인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이 부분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췌장은 위 뒤쪽 깊숙한 공간, 즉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도 눈으로 확인할 수도 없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췌장이 실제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지조차 제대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30년 넘게 소화기 질환을 진료해온 저는 췌장이야말로 우리 몸의 균형을 조용히 유지시키는 핵심 기관이라는 사실을 여러 차례 확인해 왔습니다. 췌장은 단순히 소화를 돕는 정도가 아니라 음식 속 영양소를 몸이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분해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분비하며 전신 에너지 대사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말하자면 췌장이 흔들리면 몸 전체의 기능이 도미노처럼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이 중요한 기관이 너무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초기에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화불량, 배부름, 허리 통증 같은 신호를 가볍게 넘기다가 뒤늦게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단순한 노화나 스트레스 탓이라고 스스로 판단하며 몇 달을 미루다 보면 이미 종양이 주변 주요 혈관이나 조직을 침범해 수술이 어려운 단계로 진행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췌장은 상장간막동맥, 복강동맥, 문맥 같은 큰 혈관과 인접해 있어 종양이 생기면 작은 변화라도 빠르게 번질 위험이 큽니다. 또한 췌장암은 전이 속도가 매우 빠르고 항암 치료 반응도 낮아 조기 발견이 치료 성패를 좌우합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췌장 기능의 자연적 저하와 함께 당뇨병, 고지혈증, 흡연, 가족력 등이 겹치면 위험이 더 크게 증가합니다. 따라서 췌장은 증상이 없어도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되는 기관입니다. 이제 이러한 특징을 바탕으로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초기 신호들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증상 번호 1. 체중 감소. 췌장 질환과 관련된 초기 신호 중 가장 흔하면서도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변화가 바로 원인 불명의 체중 감소입니다. 저는 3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며 체중이 갑작스럽게 줄어드는 현상이 얼마나 중요한 경고 신호인지 수없이 확인해 왔습니다. 췌장은 음식 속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핵심 효소를 만들기 때문에 기능이 약해지면 영양소 흡수 자체가 크게 떨어집니다. 평소와 같은 양을 먹어도 몸이 충분한 에너지를 얻지 못하고 부족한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 근육과 지방을 빠르게 분해하게 됩니다. 또한 종양이 존재하면 신체 대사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해 평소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어 체중 감소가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특히 식사량이 크게 변하지 않았음에도 몇 주 또는 몇 달 사이에 옷이 헐렁해지고 체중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반드시 원인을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3개월 동안 체중의 5% 이상, 6개월 동안 10% 이상 감소했다면 이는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신호이며 반드시 정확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약간의 체중 변화가 생길 수는 있지만 설명할 수 없는 감소는 췌장이 보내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증상 번호 2. 명치 통증과 등으로 퍼지는 통증. 췌장은 위 뒤쪽 깊숙한 곳, 척추 바로 앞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통증이 앞쪽보다는 뒤쪽으로 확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임상에서 가장 특징적인 신호라고 강조해온 부분도 바로 이 통증의 방향성입니다. 명치가 묵직하거나 타는 듯 아프면서 그 통증이 마치 등을 향해 뚫고 나가는 것처럼 번진다면 췌장을 반드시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식사 후 통증이 심해지거나 밤에 누우면 더 아파지는 양상은 일반적인 위염이나 근육통과 분명히 다릅니다. 이는 음식이 들어가면서 췌장을 둘러싼 압력이 증가하고 누운 자세에서 췌장 주변 구조물이 더 자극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또한 몸을 앞으로 굽히면 통증이 일시적으로 완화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특징 역시 췌장 기원의 통증에서 매우 흔하게 나타납니다. 단순한 소화불량이나 허리 통증은 이런 양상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퍼지고 자세에 따라 변화하는 통증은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췌장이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증상 번호 3. 식욕저하와 만성피로. 췌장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식욕 저하입니다. 많은 분들이 식욕이 떨어지는 현상을 단순히 스트레스, 수면 부족, 혹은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지나치지만 저는 임상에서 이러한 변화가 실제로 매우 중요한 초기 신호일 때가 많다는 사실을 수없이 확인해 왔습니다. 췌장은 음식의 소화를 돕는 여러 효소를 만들어내는데 그 기능이 떨어지면 음식을 섭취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단백질이 많은 식품을 먹었을 때 더부룩하고 답답해지며 먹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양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문제는 식욕 저하가 단순히 먹는 양이 줄었다 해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췌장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몸에 필요한 에너지가 충분히 공급되지 못하게 되고 그 결과 전신 피로가 빠르게 누적됩니다. 제가 가장 자주 관찰한 특징은 피로가 단순한 과로 수준이 아니라 하루 종일 무거운 돌을 짊어진 듯한 느낌으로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밤에 충분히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처지는 느낌이 이어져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췌장에 종양이 존재하면 염증 반응과 대사 변화가 함께 발생하는데 이 과정에서 신체는 평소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즉, 음식으로 충분히 에너지를 얻지 못하는 상황에서 몸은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므로 극심한 피로가 생기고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만약 식욕 저하와 피로가 2주 이상 지속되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에너지 수준이 급격히 떨어졌다고 느껴진다면 반드시 전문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증상 번호 4. 소화불량, 복부팽만, 지방변. 췌장은 단순한 소화보조 기관이 아니라 음식 속 영양소를 흡수 가능한 형태로 만들기 위한 핵심 효소들을 생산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입니다. 따라서 췌장 기능이 떨어지면 음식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고 장 속에 오래 머물게 되며 이로 인해 만성 최근 식사 후 더부룩함이 평소보다 오래 가거나 이유 없이 피로가 심해지고 허리 깊숙한 곳이 묵직하게 아픈 느낌이 반복된다면 이 영상을 그냥 넘기지 않으셔야 합니다. 제가 30년 넘게 진료해 오면서 가장 자주 목격한 첫 번째 경고 신호가 바로 이런 평범한 증상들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몸이 보내는 작은 변화라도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를 단순한 노화나 스트레스로 여기지만 실제로는 중요한 질환의 초기 신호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의 대학병원에서 소화기 질환, 특히 췌장과 담도 질환을 중심으로 진료해온 소화기내과 전문의 김도영 교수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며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은 몸은 결코 이유 없이 변화를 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그 신호를 너무 늦게 알아차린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흔히 지나치는 췌장 건강의 위험 신호 8가지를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 것입니다. 특히 어느 증상이 일시적인 현상이고 어떤 증상이 반드시 주의해야 할 위험 신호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지만 결정적인 확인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이 부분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췌장은 위 뒤쪽 깊숙한 공간, 즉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도 눈으로 확인할 수도 없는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췌장이 실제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지조차 제대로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30년 넘게 소화기 질환을 진료해온 저는 췌장이야말로 우리 몸의 균형을 조용히 유지시키는 핵심 기관이라는 사실을 여러 차례 확인해 왔습니다. 췌장은 단순히 소화를 돕는 정도가 아니라 음식 속 영양소를 몸이 흡수할 수 있는 형태로 분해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분비하며 전신 에너지 대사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말하자면 췌장이 흔들리면 몸 전체의 기능이 도미노처럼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이 중요한 기관이 너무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초기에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화불량, 배부름, 허리 통증 같은 신호를 가볍게 넘기다가 뒤늦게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단순한 노화나 스트레스 탓이라고 스스로 판단하며 몇 달을 미루다 보면 이미 종양이 주변 주요 혈관이나 조직을 침범해 수술이 어려운 단계로 진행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췌장은 상장간막동맥, 복강동맥, 문맥 같은 큰 혈관과 인접해 있어 종양이 생기면 작은 변화라도 빠르게 번질 위험이 큽니다. 또한 췌장암은 전이 속도가 매우 빠르고 항암 치료 반응도 낮아 조기 발견이 치료 성패를 좌우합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췌장 기능의 자연적 저하와 함께 당뇨병, 고지혈증, 흡연, 가족력 등이 겹치면 위험이 더 크게 증가합니다. 따라서 췌장은 증상이 없어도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되는 기관입니다. 이제 이러한 특징을 바탕으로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초기 신호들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증상 번호 1. 체중 감소. 췌장 질환과 관련된 초기 신호 중 가장 흔하면서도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변화가 바로 원인 불명의 체중 감소입니다. 저는 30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하며 체중이 갑작스럽게 줄어드는 현상이 얼마나 중요한 경고 신호인지 수없이 확인해 왔습니다. 췌장은 음식 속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핵심 효소를 만들기 때문에 기능이 약해지면 영양소 흡수 자체가 크게 떨어집니다. 평소와 같은 양을 먹어도 몸이 충분한 에너지를 얻지 못하고 부족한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 근육과 지방을 빠르게 분해하게 됩니다. 또한 종양이 존재하면 신체 대사 속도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해 평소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어 체중 감소가 더 빠르게 진행됩니다. 특히 식사량이 크게 변하지 않았음에도 몇 주 또는 몇 달 사이에 옷이 헐렁해지고 체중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반드시 원인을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3개월 동안 체중의 5% 이상, 6개월 동안 10% 이상 감소했다면 이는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신호이며 반드시 정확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약간의 체중 변화가 생길 수는 있지만 설명할 수 없는 감소는 췌장이 보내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증상 번호 2. 명치 통증과 등으로 퍼지는 통증. 췌장은 위 뒤쪽 깊숙한 곳, 척추 바로 앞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통증이 앞쪽보다는 뒤쪽으로 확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임상에서 가장 특징적인 신호라고 강조해온 부분도 바로 이 통증의 방향성입니다. 명치가 묵직하거나 타는 듯 아프면서 그 통증이 마치 등을 향해 뚫고 나가는 것처럼 번진다면 췌장을 반드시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식사 후 통증이 심해지거나 밤에 누우면 더 아파지는 양상은 일반적인 위염이나 근육통과 분명히 다릅니다. 이는 음식이 들어가면서 췌장을 둘러싼 압력이 증가하고 누운 자세에서 췌장 주변 구조물이 더 자극되기 때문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또한 몸을 앞으로 굽히면 통증이 일시적으로 완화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특징 역시 췌장 기원의 통증에서 매우 흔하게 나타납니다. 단순한 소화불량이나 허리 통증은 이런 양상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퍼지고 자세에 따라 변화하는 통증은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췌장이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증상 번호 3. 식욕저하와 만성피로. 췌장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식욕 저하입니다. 많은 분들이 식욕이 떨어지는 현상을 단순히 스트레스, 수면 부족, 혹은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지나치지만 저는 임상에서 이러한 변화가 실제로 매우 중요한 초기 신호일 때가 많다는 사실을 수없이 확인해 왔습니다. 췌장은 음식의 소화를 돕는 여러 효소를 만들어내는데 그 기능이 떨어지면 음식을 섭취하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단백질이 많은 식품을 먹었을 때 더부룩하고 답답해지며 먹고 싶은 마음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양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문제는 식욕 저하가 단순히 먹는 양이 줄었다 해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췌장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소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몸에 필요한 에너지가 충분히 공급되지 못하게 되고 그 결과 전신 피로가 빠르게 누적됩니다. 제가 가장 자주 관찰한 특징은 피로가 단순한 과로 수준이 아니라 하루 종일 무거운 돌을 짊어진 듯한 느낌으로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밤에 충분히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처지는 느낌이 이어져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췌장에 종양이 존재하면 염증 반응과 대사 변화가 함께 발생하는데 이 과정에서 신체는 평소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즉, 음식으로 충분히 에너지를 얻지 못하는 상황에서 몸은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므로 극심한 피로가 생기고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만약 식욕 저하와 피로가 2주 이상 지속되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에너지 수준이 급격히 떨어졌다고 느껴진다면 반드시 전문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증상 번호 4. 소화불량, 복부팽만, 지방변. 췌장은 단순한 소화보조 기관이 아니라 음식 속 영양소를 흡수 가능한 형태로 만들기 위한 핵심 효소들을 생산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입니다. 따라서 췌장 기능이 떨어지면 음식이 제대로 분해되지 않고 장 속에 오래 머물게 되며 이로 인해 만성적인 소화불량과 복부팽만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많은 분들이 위장약을 먹으면 잠시 좋아지는 것처럼 느끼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 증상이 다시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췌장 질환에서 흔히 보이는 특징적인 증상이 지방변입니다. 지방을 분해하는 효소가 부족해지면 지방이 장에서 흡수되지 못하고 그대로 배출되기 때문에 변이 기름지고 물 위로 둥둥 뜨거나 변기벽에 기름이 묻어나며 잘 씻기지 않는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색이 평소보다 옅어지고 냄새가 강해지는 것도 특징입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위장장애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먹은 뒤 유난히 배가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더디게 느껴지고 식후 복부가 단단하게 부풀어 오르는 경험이 반복된다면 이는 위장 문제가 아니라 췌장 효소 부족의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50세 이후 처음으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났다면 반드시 정밀 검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소화제나 위산억제제로 해결되지 않는 소화불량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증상번호 황달과 피부 눈이 변화. 췌장암의 대표적인 신호 중 하나가 바로 황달입니다. 황달은 피부와 눈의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는 것으로 많은 분들이 간 질환만을 떠올리지만 실제로는 췌장, 특히 췌장 머리 부분의 이상과 매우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진료하며 사람들이 외모 변화는 쉽게 눈치채면서도 이 변화를 피곤해서 그렇겠지, 조명 때문이겠지라며 지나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황달은 단순한 색 변화가 아니라 담즙의 흐름이 막혀 체내에 빌리루빈이라는 색소가 과도하게 쌓이면서 생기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췌장 머리 부위에 종양이 생기면 담관을 압박해 담즙이 장으로 흐르지 못하고 역류하게 됩니다. 그 결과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고 소변은 콜라색처럼 짙어지며 대변은 회색 또는 흰색에 가까울 정도로 옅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음식 속 지방을 분해하는 데 필요한 담즙이 장까지 도달하지 못해 나타나는 특징적인 현상입니다. 특히 몸 전체에 강한 가려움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담즙 성분이 피부 아래 조직에 쌓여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피부 질환과 달리 긁어도 시원하지 않고 밤에 더 심해지는 패턴을 보입니다. 이러한 황달은 대부분 질환이 어느 정도 진행된 뒤에 나타나지만 그만큼 진단에 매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제가 진료에서 늘 강조하는 것은 황달이 보이면 절대로 기다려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단순 피로로 인한 변화와는 분명히 다르며 특히 50세 이상에서 갑작스럽게 황달이 나타났다면 그 자체로 즉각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증상번호 6. 새롭게 발생한 당뇨병 또는 기존 당뇨의 급격한 악화. 췌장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을 생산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췌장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당 조절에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췌장암 환자 중 상당수가 암 진단 수개월 전부터 혈당 이상을 경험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종양이 자라면서 인슐린을 만드는 베타세포를 파괴하거나 기능을 저하시켜 그동안 정상이던 혈당이 갑자기 높아지는 현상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또한 종양 주변에서 발생하는 염증 반응과 호르몬 변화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더 크게 상승하는 상태를 만들게 됩니다. 이로 인해 50세 이후 갑자기 당뇨병 진단을 받거나 기존에 잘 관리되던 당뇨가 특별한 이유 없이 급격히 악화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임상에서 자주 경험한 경우는 생활 습관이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도 당화혈색소가 갑자기 상승하거나 기존 약을 그대로 복용하고 있음에도 혈당이 조절되지 않는 형태입니다. 만약 최근 들어 쉽게 갈증이 나고 소변이 잦아지며 체중이 감소하는데 동시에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지 않는다면 이는 단순 당뇨의 변동이 아니라 췌장의 기능 저하를 시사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혈당 이상과 함께 앞에서 언급한 소화장애나 피로, 통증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췌장에 대한 정밀 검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증상 번호 7. 급성 췌장염과 유사한 통증 및 증상. 췌장암의 초기 단계에서 상당히 흔하게 나타나는 변화 중 하나는 바로 급성 췌장염과 유사한 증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매우 오해하는데 췌장염은 음주나 담석으로만 생긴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30년 넘게 진료하며 특별한 원인 없이 갑작스럽게 췌장염 증상이 나타났다가 반복되는 경우 그 뒤에 췌장암이 숨어있는 사례를